제가 처음에 유튜브 편집을 시작한 2018년엔 왓썸맨, 워크맨이 유행을 했었죠. 이 영상에서 사용하는 자막, 이렇게 따라오게 만드는 효과를 트래킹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 트래킹 효과를 한 프레임씩 따서 만들었어요. 그런데 5초가 넘는 영상에 트래킹을 하려면 30프레임 영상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150프레임을 따야 하고 60프레임 영상은 300프레임을 따야 합니다. 애프터 이펙트에는 tracker 기능을 이용해 범위를 지정하고 자동으로 추적을 할 수가 있는데 프리미어 프로는 왜 안 만들어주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 트래킹을 어떻게 빠르게 만들 수 있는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손 컨트롤로 5초 만에 트래킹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이런 모자이크 하는 방법도 나오니 좋아요 한번 누르고 쳐다봐 주세요. 먼저 자막 트래킹하는 방법입니다. 자막을 트래킹하는 방법은 처음 영상에서 나온 지는 꽤 됐지만 아직까지도 사용하고 있는 효과죠. 처음에는 유튜브 영상에서만 자주 보였는데 점점 방송국 프로그램에도 등장하게 됩니다. 모션 트래킹을 하는 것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에펙에서는 tracker라는 기능을 통해 고퀄리티로 만들 수가 있는데 유튜브 편집을 하면서 에펙으로 넘어가는 것은 쉽지 않죠. 그래서 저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트래킹을 하는데 좀 더 자연스럽고 빠르게 트래킹을 하기 위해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 먼저 트래킹할 자막을 입력합니다. 자막을 입력한 후 엔터를 눌러 줄바꿈 해주고 이응을 입력한 후 기본 그래픽 편집에서 자막을 텍스트 가운데 정렬을 해줍니다. 25 버전은 속성 패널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텍스트 탭이 있는 포지션 앞에 스톱워치를 클릭합니다. 키프레임을 따라 이응에 맞춰 트래킹을 해줍니다. 이렇게 키프레임을 입력할 때 스페이스바로 재생을 하면서 짧게 정지를 시킨 후에 목표 지점을 이응에 맞춰서 움직여 주시면 되는데요. 이 타임라인 앞에 있는 두 번째 toggle 스위치가 지금 키프레임을 찍고 있는 그래픽 클립에 해당되는 toggle 스위치를 켜주시면 재생을 이렇게 하더라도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만약에 toggle 스위치를 다른 toggle 스위치로 하면 이 밑에 클립이 선택이 되기 때문에 다시 이 자막 클립을 눌러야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toggle 스위치를 그래픽 클립에 해당되는 toggle 스위치를 켜주시면 선택이 풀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짧게 재생해서 이렇게 빠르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키프레임을 다 찍었으면 여기 자막에 더블 클릭해서 이응만 이렇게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키프레임이 이렇게 빠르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 주의할 점은 이 위치 항목이, 위치 탭이 여기 벡터 모션에도 있고요. 여기 아래 보면은 이 그래픽 클립은 비디오 모션 탭에 위치 탭이 항목에 또 있습니다. 벡터 모션의 위치랑 비디오 모션의 위치가 아니라 텍스트 탭 아래에 있는 위치 탭에 키프레임을 활성화 시켜 주셔야 돼요. 이거 많이들 헷갈리십니다. 물론 처음에는 적응이 되지 않으면 좀 짜증날 수 있습니다. 스톱워치를 누르는 걸 까먹고 트래킹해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할 때도 있고요. 이 포지션의 키프레임을 텍스트 탭에 있는 포지션으로 넣어야 하는데 헷갈려서 벡터 모션 탭이나 비디오 모션 탭에 있는 키프레임을 찍을 때도 있죠.
그럼에도 마우스로 효과 컨트롤 패널의 인디케이터를 이동하면서 찍는 것보다는 훨씬 빠르고 한 프레임씩 찍는 것보다는 디테일은 떨어지지만 피로감을 줄여줄 수 있어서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안 보진 않으니까요. 너무 대충만 아니면 됩니다. 이 방법을 응용하면 이렇게 물체에 따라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프로그램 모니터 패널에서 가이드라인과 격자를 켜주시고 따라갈 물체의 가로와 세로를 십자가 모양으로 맞춰줍니다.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효과를 적용하고 포지션 앞에 있는 스톱워치를 누른 후 가이드라인에 맞춰 화면을 이동해줍니다. 손컨으로 트래킹 해주면 이런 영상이 완성됩니다. 네, 이렇게 위치를 추적할 때에는 이 모션 탭에 위치 탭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움직여줘야 화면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만약에 이 모션 탭이 선택이 안 돼 있고 이런 프로그램 모니터 창이나 이런 타임라인이 선택이 돼 있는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 모니터 창을 이렇게 움직여도 화면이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스톱워치를 누른 다음에는 꼭 이 위치 탭이나 이 모션 탭으로 한번 클릭 후에 그 다음에 위치를 이동시켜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다른 범위를 이제 한번 클릭하고 다시 프로그램 모니터 패널을 선택을 하는 경우에는 더블 클릭을 해도 이 화면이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위치 탭을 한번 선택 후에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예능 컨텐츠에서는 이렇게 트래킹하는 장면이 짧게 등장하기도 하죠. 손 컨트롤을 이용하면 모자이크나 블러 처리할 때도 유용합니다. 이펙트 패널에서 모자이크나 가우시안 블러를 적용하고 효과값을 적당히 조절해줍니다. 상단의 마스킹 툴을 이용해서 모자이크할 범위를 지정해주고 마스크 패스에서 스톱워치를 클릭한 후 재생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트래킹이 됩니다. 하지만 배경과 대상이 분리가 잘 되지 않거나 모자이크 범위가 달라지면 어차피 수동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때도 손컨으로 트래킹 해줍니다. 그럼 마스크 패스의 자동 추적 기능은 사용하지 않냐고요? 인물 뒤에 자막이 나오는 효과 많이 보셨죠? 이런 효과는 인물을 마스킹해야 되는데 짧게 나오는 부분에서 마스크 패스 기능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먼저 자막을 입력해주고 원하는 위치에 올려준 뒤 영상 클립을 Alt를 누른 채로 자막 클립 위 트랙으로 올려줍니다. 맨 위에 영상 클립을 선택 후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Opacity 탭에 있는 펜 툴을 이용해서 인물을 마스킹 해줍니다. 그 다음 재생 버튼을 눌러 자동 추적 기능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빠르게 완성이 되는데 바로 마무리해도 되고 좀 더 디테일하게 작업하려면 어긋난 부분만 약간 수정해 주어도 됩니다. 이런 효과는 자막이 있는 범위만 마스킹이 되면 전체 영역이 제대로 잡히지 않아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의 pen tool은 컨트롤하기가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점만 찍어서 이렇게 누끼를 따시는데 이렇게 누끼를 따게 되면 이렇게 각지게 이렇게 누끼가 따지게 됩니다. 페더를 올려서 이렇게 부드럽게 해줘도 되지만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은 먼저 지점을 좀 짧게 짧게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좀 꺾이는 부분은 클릭한 다음 살짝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곡선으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얼굴 부분에서는 이렇게 짧게 지점을 클릭한 후에 살짝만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부드럽게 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는 이렇게 대충 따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마스크 페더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범위가 전체적으로 좀 좁게 지정이 됐다 하면은 이렇게 지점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이렇게 회전할 수 있는 마우스 포인트가 생기거든요. 이때 Shift를 누르면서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범위를 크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정한 후 페더 값도 살짝 조정해주고 마스크 패스 스톱워치를 클릭하고 추적 버튼을 이용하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누끼가 따지게 됩니다. 처음 트래킹을 할 때는 맥북 에어 13인치로 작업을 했었는데 모니터가 작아서 자막을 이동하다 보면 글자의 크기가 조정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리멘탈이신 분들은 큰 모니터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은 간단한 방법이지만 손에 익숙하기만 하면 여러 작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물론 제가 이걸 알고 연습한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손에 익어서 습관처럼 나온 손버릇 같은 거죠. 그래서 어떤 작업이든 초반에는 무조건 많이 익히고 손에 익숙하게 만들어 놔야 합니다. 빠르게 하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만든 버릇은 언젠가 나만의 노하우가 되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나만의 손버릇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